몸에 좋다고 믿었던 생강 한 잔이 콩팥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넘으셨다면 이 영상 끝까지 꼭 보십시오. 생강과 함께하면 위험한 조합 3가지와 완벽한 조합 3가지를 공개합니다.
건강에 좋다는 이유만으로 생강을 물처럼 드시는 분들, 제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당장 멈추십시오. 그건 내 몸을 지키는 게 아니라 잠자고 있던 콩팥을 깨워서 혹사시키는 것과 똑같습니다. 제 진료실에 오신 72세 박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어르신은 TV 건강 프로그램을 보신 후 생강이 혈액순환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진하게 우린 생강차를 드셨습니다. 그것도 6개월 동안이나 말이죠. 처음엔 몸이 따뜻해지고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아서 좋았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기운이 빠지고 소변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해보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eGFR 수치, 그러니까 콩팥이 얼마나 잘 일하는지를 보여주는 수치가 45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정상이 90 이상인데 말입니다. 박 어르신은 이전까지 콩팥에 아무 문제가 없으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단 6개월 만에 만성 콩팥병 3단계로 진행된 겁니다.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박 어르신은 생강차를 마실 때 커피도 함께 드셨고 생강이 맵다고 해서 설탕을 듬뿍 넣어 드셨습니다. 게다가 식사 때마다 짜게 드시는 습관도 있으셨죠. 바로 이 조합이 콩팥을 직접적으로 공격한 겁니다. 여러분, 60세가 넘으면 우리 콩팥은 매년 약 1%씩 자연스럽게 기능이 떨어집니다. 이건 노화의 당연한 과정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잘못된 생강 섭취가 더해지면 콩팥은 감당할 수 없는 부담을 떠안게 됩니다. 생강 자체는 분명 좋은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무엇과 함께 먹느냐, 언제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여러분께 두 가지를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생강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입니다. 이건 정말 콩팥을 녹이는 독약이나 다름없습니다. 둘째, 반대로 생강과 함께 먹으면 콩팥을 되살리는 최고의 궁합 세 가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조합만 알고 계시면 생강을 안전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관절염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생강이 여러분이 먹는 약과 만났을 때 어떤 위험한 반응이 일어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콩팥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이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는 생강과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이 조합은 콩팥을 직접 공격하는 독약입니다. 첫 번째, 커피와 에너지 드링크 같은 카페인 음료입니다. 생강과 커피를 함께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생강은 우리 몸의 혈류를 빠르게 촉진시키는 성질이 있습니다. 여기에 커피의 강력한 이뇨작용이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콩팥이 바짝 마른 사막처럼 변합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생강 속 진저롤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 속도를 높입니다. 동시에 카페인은 콩팥에서 수분을 빠르게 빼내는 작용을 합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면 그 양의 2배에 해당하는 수분이 소변으로 빠져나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생강채 커피까지 더하면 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정수 필터입니다. 이 필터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충분한 수분이 계속 흘러줘야 합니다. 그런데 생강과 카페인이 만나면 수분이 급격히 고갈되면서 콩팥의 사구체, 그러니까 혈액을 거르는 미세한 체 부분이 물리적 압박을 받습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지고 결국 만성 콩팥병으로 이어집니다. 아침에 생강차 한 잔, 점심에 커피 한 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당장 오늘부터 둘 중 하나만 선택하십시오. 둘 다 드시고 싶다면 최소 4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그 사이에 맑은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짠 음식입니다. 김치, 장아찌, 젓갈, 라면 이런 음식들과 생강을 함께 드시면 콩팥이 무너집니다. 생강으로 혈류를 높인 상태에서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콩팥 속 미세혈관이 감당할 수 없는 압력을 받기 때문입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생강이 혈류 속도를 올린 상태에서 나트륨이 들어오면 혈압이 급상승합니다. 정상 혈압이 120이라면 순간적으로 140, 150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높아진 압력이 콩팥의 사구체 미세혈관을 직접 때립니다. 마치 수도관에 갑자기 강한 수압이 가해지면 터지는 것처럼 콩팥 혈관도 손상됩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손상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프지도 않고 당장 증상도 없습니다. 그래서 6개월, 1년 동안 이런 식으로 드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콩팥 수치가 떨어져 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박 어르신이 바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만성콩팥병 환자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2g, 그러니까 소금으로 환산하면 5g 이하로 제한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한국인 식사는 이것의 몇 배를 넘습니다.
여기에 생강까지 더하면 콩팥은 완전히 포기 상태가 됩니다. 생강을 드실 거라면 식사는 최대한 싱겁게 하십시오. 국물은 건더기만 드시고 김치는 물에 헹궈서 드시고 장아찌나 젓갈은 아예 피하십시오. 세 번째, 설탕, 꿀, 시럽 같은 당분입니다. 생강채 단맛을 내려고 설탕이나 꿀을 듬뿍 넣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바로 콩팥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고혈당 상태에서 생강의 혈류 촉진 효과가 더해지면 당독소라는 물질이 빠르게 만들어집니다. 의학 용어로 AGEs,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부르는 이 독소는 콩팥 필터의 구멍을 직접적으로 막아버립니다. 혈액 속 포도당 농도가 높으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생강이 혈류를 빠르게 만들면 끈적한 혈액이 콩팥 사구체를 통과하면서 미세한 구멍들을 하나씩 막습니다. 당뇨병 환자가 콩팥 합병증을 가장 많이 겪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생강 자체는 혈당을 조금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지만 설탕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는 완전히 사라지고 오히려 독이 됩니다. 생강차를 드실 때 단맛이 필요하시다면 설탕 대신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를 극소량만 사용하십시오. 아니면 아예 단맛 없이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처음엔 힘들어도 2주만 참으시면 혀가 적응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콩팥 건강이 확 달라집니다. 커피, 짠 음식, 당분. 이것들은 생강의 좋은 효과를 모두 상쇄시키고 오히려 콩팥을 공격하는 무기로 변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주변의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 주십시오. 한 분이라도 더 이 정보를 알게 되면 콩팥을 지킬 수 있습니다. 공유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생강과 함께 먹으면 콩팥이 되살아나는 최고의 조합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조합만 기억하시면 생강을 안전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대추입니다. 생강을 드실 때 반드시 대추를 함께 넣으십시오. 황금 비율은 생강 1에 대추 2입니다. 예를 들어 생강 한 톨을 넣으신다면 대추는 두 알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시면 생강의 날카로운 성질이 부드러워지면서 콩팥을 보호하는 천연 방패막이 만들어집니다. 왜 대추가 좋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생강은 성질이 뜨겁고 매워서 우리 몸의 수분을 빠르게 말립니다. 특히 콩팥은 수분이 충분해야 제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대추는 한의학에서 진액, 그러니까 우리 몸에 필요한 수분을 보충해주는 대표적인 약재입니다. 대추의 당분은 설탕처럼 해로운 게 아니라 천천히 흡수되면서 콩팥 세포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생강과 대추를 1대2 비율로 3개월간 꾸준히 드신 분이 계십니다.
처음 오셨을 때 eGFR이 50이었는데 3개월 후 재검사에서 58까지 회복되었습니다. 이미 떨어진 콩팥 기능이 다시 올라간 겁니다. 대추가 생강의 독성은 중화시키고 좋은 효과만 남긴 결과입니다. 생강 대추차 만드실 때는 생강 엄지손가락 한 마디 크기에 대추 두세 알을 넣고 물 500ml에 20분 정도 은근히 끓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시면 생강의 혈액순환 개선 효과는 그대로 살리면서 콩팥 마름 현상은 완벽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두유입니다. 생강을 드시고 나서 30분 이내에 두유 한 컵을 드시거나 아예 생강가루를 두유에 타서 드십시오. 두유 속 콩 단백질이 생강의 자극으로부터 위벽과 콩팥 세포를 보호하는 코팅막을 만들어줍니다. 의학적 원리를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강력하지만 동시에 자극적입니다. 이게 위 점막을 자극하면 위액 분비가 과도해지고 콩팥으로 가는 혈류도 급격히 증가합니다. 그런데 두유를 함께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두유의 식물성 단백질이 위벽과 콩팥 세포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형성합니다. 더 중요한 건 두유가 노령의 콩팥 재생에 필요한 양질의 아미노산을 공급한다는 점입니다. 60세가 넘으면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고기는 소화가 안 되고 우유는 유당불내증 때문에 배가 아프고, 그런데 두유는 유당이 없으면서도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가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두유를 선택할 때 무가당 제품을 고르셔야 한다는 겁니다. 설탕이 들어간 두유를 드시면 아까 파트 2에서 말씀드린 최악의 조합이 됩니다. 반드시 무가당, 무첨가 순수 두유만 드십시오. 세 번째, 계피입니다. 생강과 계피를 함께 끓여 드시면 콩팥의 양기, 그러니까 따뜻한 기운을 보강해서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다리가 붓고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오시는 분들에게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설명하면 콩팥은 차가워지면 기능이 떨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아랫배와 허리 쪽이 차갑게 식는데 이게 바로 콩팥 기능 저하의 신호입니다. 생강도 따뜻한 성질이지만 계피는 그보다 더 깊숙이, 더 오래 따뜻함을 유지시킵니다. 현대 의학적으로도 계피와 생강의 조합은 하체 혈류를 개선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콩팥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원활해지고 사구체 여과율이 올라갑니다. 또한 계피는 부종을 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몸이 자주 붓는 분들은 생강 계피차를 아침에 한 잔만 드셔도 저녁 때 다리 부기가 확 빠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생강 계피차는 생강 한 톨, 계피 스틱 반 개를 물 500ml에 15분 정도 끓이시면 됩니다.
너무 진하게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처음엔 연하게 시작하십시오. 여기까지가 생강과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세 가지였습니다. 대추, 두유, 계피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생강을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주 중요한 경고를 하나 더 드려야 합니다. 약을 드시는 분들은 생강 섭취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세 가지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첫째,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혈전용해제를 드시는 분. 생강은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서 피를 묽게 만듭니다. 여기에 혈전용해제까지 더하면 지혈이 안 되는 상황이 옵니다. 대변이 검게 나오거나 코피가 자주 나면 즉시 병원에 오십시오. 둘째, 인슐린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 생강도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약과 생강이 동시에 작용하면 저혈당 쇼크가 올 수 있습니다. 식은땀, 어지러움, 손떨림이 나타나면 당장 사탕을 드시고 119에 전화하십시오. 셋째, 관절염 약 같은 진통소염제를 드시는 분. 이 약들은 이미 콩팥 혈류를 줄입니다. 여기에 과도한 생강을 더하면 콩팥 기능이 급격히 무너집니다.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격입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유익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하나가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박 어르신이 실제로 어떻게 생강을 드시면서 콩팥을 회복시켰는지 하루 일과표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침입니다. 박 어르신은 아침 8시에 일어나셔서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먼저 드십니다. 그리고 30분 후인 8시 30분에 생강 대추차를 드십니다. 생강 엄지손가락 한 마디 크기, 대추 세 알을 전날 밤에 미리 끓여 놓으신 겁니다. 이걸 200ml 정도만 따뜻하게 데워서 천천히 드십니다. 여기서 핵심은 공복에 바로 생강차를 드시는 게 아니라 맑은 물을 먼저 드신다는 겁니다. 밤새 8시간 동안 수분 섭취를 안 하셨기 때문에 콩팥이 탈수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생강을 바로 드시면 콩팥에 부담이 갑니다. 물로 먼저 수분을 채워주고 그 다음에 생강차를 드시면 안전합니다. 점심은 12시 30분입니다. 식사는 최대한 싱겁게 하십니다. 국물은 건더기만 건져 드시고 김치는 물에 한번 헹궈서 드십니다. 그리고 식후 30분 후인 오후 1시에 무가당 두유 200ml를 드십니다. 여기에 생강가루를 티스푼으로 반 스푼만 타서 드십니다. 이렇게 하면 점심 식사로 자극받은 위와 콩팥이 두유 단백질로 보호됩니다.
오후 3시쯤 되면 입이 심심하실 겁니다. 이때 간식으로 대추 두 알을 천천히 씹어 드십니다. 생강은 절대 안 드십니다. 오후부터는 생강 섭취를 줄이셔야 합니다. 저녁은 6시 30분입니다. 저녁 식사도 점심과 마찬가지로 싱겁게 드십니다. 그리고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절대 생강을 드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에 생강차를 드시는데 이게 콩팥을 야근시키는 겁니다. 한의학에서는 저녁과 밤 시간은 우리 몸의 기운이 안으로 모이고 수렴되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생강은 기운을 밖으로 발산시키는 성질입니다. 저녁에 생강을 드시면 쉬어야 할 콩팥이 계속 일하게 됩니다. 실제로 밤에 생강차를 드시고 잠을 못 이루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바로 콩팥이 쉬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박 어르신은 저녁 8시 이후에는 물 외에 아무것도 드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밤 10시 30분에 주무십니다. 이렇게 3개월을 지키셨더니 eGFR이 45에서 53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실 질문 세 가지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생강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정답은 6g 이하입니다. 생강 한 톨이 대략 엄지손가락 한 마디 크기인데 이게 약 5에서 6g입니다. 하루에 이것 하나면 충분합니다. 더 많이 드시면 속쓰림, 설사가 생길 수 있고 콩팥에도 부담이 됩니다. 적게 먹고 꾸준히 드시는 게 핵심입니다. 생강 가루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티스푼으로 하루 한 스푼을 넘기지 마십시오. 생강 가루는 농축되어 있어서 생강보다 훨씬 강합니다. 반 스푼씩 아침 저녁 두 번 나눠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두 번째 질문, 신장통과 요통을 어떻게 구분하나요? 이거 정말 많이 물어보십니다. 허리가 아프면 다들 근육통이나 디스크라고 생각하시는데 콩팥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간단한 자가 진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등 뒤쪽 갈비뼈 제일 아래 부분 양옆을 손으로 찾아보십시오. 척추 바로 옆 좌우 양쪽입니다. 여기를 주먹으로 톡톡 두드려 보십시오. 그냥 근육통이면 표면이 아플 겁니다. 그런데 안쪽 깊은 곳에서 둔한 울림이나 통증이 느껴지면 콩팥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다른 신호는 소변입니다. 소변 색이 평소보다 진하거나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소변량이 갑자기 줄었다면 콩팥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특히 아침 첫 소변에 거품이 30초 이상 사라지지 않으면 단백뇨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장 병원에 가십시오. 세 번째 질문, 담석증 환자도 생강을 먹어도 되나요?
이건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생강은 담즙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담석이 있는 분이 생강을 먹으면 담즙이 갑자기 많이 나오면서 담석이 담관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걸 담도산통이라고 하는데 경험하신 분들은 죽을 만큼 아프다고 합니다. 오른쪽 옆구리와 등, 어깨까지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옵니다. 담석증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생강을 완전히 끊거나 드시더라도 아주 소량만, 그것도 의사와 상담 후에 드셔야 합니다. 또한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하십시오. 생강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속쓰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박 어르신의 하루 일과표대로 실천하실 예정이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실천 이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니면 숫자 1만 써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서 서로 응원하고 격려해 주시면 더 큰 힘이 됩니다. 함께 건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의 작은 댓글 하나가 다른 어르신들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십시오. 3개월이 지난 후 박 어르신이 다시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는 순간 저도 놀랐습니다. eGFR이 45에서 53으로 올라가 있었습니다. 이미 손상된 콩팥 기능이 다시 회복된 겁니다. 박 어르신은 제 손을 꼭 잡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좋다는 것만 찾아 먹다가 콩팥을 망가뜨렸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았습니다. 생강은 좋은 식재료지만 함께 먹는 음식이 더 중요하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여러분께도 박 어르신처럼 희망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실천하시면 콩팥은 반드시 좋아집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생강은 카페인 음료, 짠 음식, 당분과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이 세 가지는 생강의 좋은 효과를 모두 없애고 콩팥을 직접 공격합니다. 커피 대신 맑은 물을, 짠 반찬 대신 싱거운 식사를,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를 선택하십시오. 둘째, 생강은 대추, 두유, 계피와 함께 드시면 콩팥을 보호하는 방패가 됩니다. 생강 1에 대추 2의 황금 비율을 꼭 기억하십시오. 식후에는 무가당 두유 한 컵을 드시고 추울 때는 생강 계피차로 몸을 따뜻하게 하십시오. 이 조합만 지키시면 안전합니다. 셋째, 생강은 해가 떠 있는 낮 시간에만 드십시오. 저녁 6시 이후, 특히 밤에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콩팥도 쉬어야 합니다. 밤에 생강을 드시면 콩팥이 야근을 하게 되고 그게 쌓이면 결국 콩팥 기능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치료법에 있지 않습니다. 매일 무엇을 먹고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생강 한 조각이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을 꼭 실천하십시오. 특히 혈전용해제나 당뇨약, 진통소염제를 드시는 분들은 생강 섭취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약과 생강의 상호작용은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당부드립니다. 콩팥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아프지 않다고 괜찮은 게 아닙니다. 50세가 넘으면 1년에 한 번은 반드시 콩팥 검사를 받으십시오. eGFR 수치와 단백뇨 검사, 이 두 가지만 확인하셔도 콩팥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박 어르신은 지금도 매일 아침 생강 대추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건강을 되찾으신 겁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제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가능한 한 모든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콩팥이 건강하고 여러분의 삶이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